표본공간 S라는 게 3, 4, 5, 6, 7, 8, 9죠. 나올 수 있는 게 3, 4, 5, 6, 7, 8, 9. 같이 봐 병신아. 3, 4, 5, 6, 7, 8, 9에 대해서 두 사건 A, B가 오케이?
돌려 병신아.
3, 4, 8, 4, 5, 6이죠. 맞나요?
네.
네.
자, A와 B와 모두 배반 사건. 여기서 말하는 배반 사건이란 뭘 말합니까?
교집합이 없는 거예요?
그렇죠. 그러면 A는 3, 4, 8이죠.
네.
B는 뭐예요?
4, 5, 6.
4, 5, 6입니까? 이는 씨발 겹쳤네. 자, 그러면 빨리 말했어야죠. 3, 4, 4, 5, 6 됐죠?
네.
잘 봐요. 남는 게 현재 누구죠? 1, 2, 7 남았죠.
네.
맞아요?
네.
그러면요, 배반 사건인 것은요, 오케이?
벌써
어떤 겁니까? 1, 2, 7을 <coughs> 원소로 갖는 것들의 부분집합이면 끝이죠. 답은요?
4개.
조졌어요.
어.
8개.
됐나요? 이해해요?
네.
몇 개라고요?
8개요.
8개요?
네.
2의 3승 부분집합의 개수는
1, 2, 7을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들.
네.
이해 못하는데
됐나요?
알아들은 척.
원소요?
조졌네.
오케이.